어머.
그러면 화장 아저씨를 디투로 꽂으면?
아,
아저씨.
아저씨 나랑 벌메가 갈래?
아니, 아니 진짜.
아저씨.
아, 왜 M이야?
뭐야?
아, 뭐야?
열두 시. 아!
아, 잘 봤다.
비켜. 아저씨!
이게
난 반대로
아.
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?
어딘데?
전화!
헐.
민첩하게 가서 그런 거 아니야?
내가 빠른 게 아니다. 세상이 느린 거다.
지, 지랄, 지랄.
지라.
아, 나 참고 있었는데. 응, 응, 나 갈게, 나 갈게.
저리 가요. 저리 가요.
아, 갈게, 갈게, 아, 갈게. 간다고, 이씨.
알았어요. 왜, 왜 그라데이션으로 화내는 건데?